네, 원래 현장은 지금 음, 여기 아주동 대동다숲이고요. 어, 현장은 지금 십오 층에 팔 층 지금 공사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제 다 터셨어요. 어, 들어오는 이 현관 쪽이 지금 대동다숲 같은 경우는 변성 우레탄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지금 여기는 특히 또 해가 들기 때문에 이렇게 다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바를 수 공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제거를 안 하고 그냥 시공하신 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이 변성 우레탄에는 아시다시피 잘 붙지가 않습니다. 제거 안 하고 하면. 그리고 붙는, 새로 붙는 면적이 지금 피착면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그 실리콘을 제거 안 하고 하게 되면 뭐, 뭐 사시 뭐 이렇게 좀 넓게 해가지고 뭐 바르면 어느 정도 되겠는데 그렇게 바르신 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요 사시 부분, 요 엣지 부분이 다 터지게 됩니다. 보통 그렇게 다 터지게 되세요. 그래서 제거가 어, 필수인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다 터졌다는 거 다시 한번 예, 찍고 영상 남기고 예, 작업 시작할게요. 어, 지금 일부 지금 제거를 했는데, 이게 보시면 아까는 안 터진 데는 그나마 지금 우레탄 폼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터진 데 부분 보시면 우레탄 폼 자체가 지금 이렇게 좀 시큼해요. 시큼하고 먼지도 많이 들어간 상태고 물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시큼해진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밑에 보면 먼지 어마어마하죠? 예, 먼지가 지금 비랑 같이 먼지가 엄청나게 들어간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안에 뭐 우레탄 폼도 없어요. 왜냐면 굳이 여기는 뭐 넣어주면 좋은데 보시다시피 틈이 없기 때문에 우레탄 폼이 있으나 없으나 어, 크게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 단열을 본다면은 우레탄 폼이 있는 게 낫겠죠. 근데 지금 여기 실리콘 자체는 제가 좀 안으로 많이 집어넣을 겁니다. 지금 위에 부분은 어, 여기 하단 부위 보시면 사실 하단 부위에 지금 우레탄 폼 어느 정도 좀 뺐습니다. 빼고 지금 많이 집어넣을 거고요. 음, 요 코너 부위는 뭐 지금 구십 도 가기 때문에 좀 넓게, 두툼하게 넓게 조금 쏘면 되는 거고요. 지금 피착면이 중요한데, 어, 사시면, 사시면, 그 다음에 콘크리트, 콘크리트 갈아 붙는 면을 깨끗하게 면 처리를 하고 작업을 하셔야지 예, 오랫동안 접착 유지가 됩니다. 예, 지금 안쪽까지 깊게 예, 쌌고요. 지금 이 부분은 어, 도색하신 지 얼마 안 돼 갖고 마스킹 테이프해서 예, 올렸고요. 이 옆에 날개는 지금 이쪽 부분에 지금 마스킹 테이프 해갖고 조금 두툼하게 지금 올려놨습니다. 넓고 두툼하게.
여기 밑에도 지금 이렇게 터졌죠. 터졌고 모서리도 터졌고. 보통 이제 물 새는 거는 뭐 밑에서도 들어갈 수도 있는데 위에서 들어간 물이 지금 사시를 타고 옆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예. 지금 밑에 조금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어, 세대 내 지금 밑으로 지금 물이 많이 샌다고 그래갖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지금 물기가 없습니다. 안에 우레탄 폼이 좀 있어서 물기가 좀 먹고 있어서 우레탄 폼을 좀 뺐고요. 여기 안에 지금 백업재를 집어넣어서 실리콘을 좀 더 많이 기존보다 많이 채울 겁니다. 음, 이렇게 지금 사시 부분은 지금 이 윗면을 지금 하는 건 아니고요. 음, 요 밑에 부분, 지금 요 밑에 부분을 지금, 예, 이 부분에 지금 실리콘이 들어갈 겁니다. 예, 마무리 끝났습니다. 예, 밑에 쪽에는 지금 약간 좀 지저분한데 이거는 지금 테이프 발이 하면서 페인트가 지금 떨어진 거라 그래서 제가 테이프 발이를 거의 안 합니다. 이게 갖고 조금 라인을 잡는 거는 좋은데 이게 페인트를 하고 나서 이렇게 떨어진 경우가 좀 종종 있어서 음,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이렇게 지금 마무리하고, 네, 철수해 보겠습니다.